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현장은 기와 보수하러 왔어요. 네, 보시면 대문에 있는 기와죠. 네, 옆에 아주 무너져 내렸습니다. 네, 그래서 밑에 잔해들이 떨어져 있죠. 보시면 이제 해당 기와는 이화유업에서 나온 기와예요. 현재 이 기와가 지금 자재가 없다 보니까 저희가 갖고 있는 다른 기와로 해서 전체적으로 기와를 바꾸기로 했습니다. 네, 그래서 일단 기와를 다 거둔 다음에 저희가 이제 새 기와를 갖고 와가지고 바로 설치할 건데, 이게 조그마지만 양은 적어도 이게 일이 힘들어요. 이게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까 어디 올라가서 뭐 작업하기가 힘들어. 와. 그래서 아침 일찍 나와서 지금 보고 있는데 일단 한번 기사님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. 네. 저희가 이제 오전에 기와를 다 걷었어요. 걷고, 그 다음에 이제 새 기와를 갖고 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기존 기와랑 이제 이화유업 기와랑 지금 저희가 갖고 온 기와랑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보시면 S형으로 할 거예요. S형 기와를 하는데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하지 작업을 다시 해야 됩니다. 기존의 하지 작업이 뭐 단단해요, 아직도. 그래서 저희가 이제 기와를 걸 수 있게끔 한 치각을 이용해서 이렇게 잡아 놓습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하지 작업 끝나면 바로 이제 추려 걸고 이제 바닥 걸어서 기와 걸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어느 정도 바닥을 설치를 했고, 맨 위에 또 이제 바닥이 잘라서 들어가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저희 기사님이 마지막 장을 지금 이제 커팅을 하는 중입니다. 자, 이게 끝나면 이쪽 앞쪽 라인에 이제 바닥 설치하고 이제 바로 용마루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중앙에는 일단 저희가 이제 건식으로 용마루를 하기 위해서 일단 하지 작업을 완료한 상태고요. 이렇게 해서 빨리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어느 정도 저희가 이제 바닥을 다 설치하고 난 이후에 보시는 바와 같이 용마루를 작업을 합니다. 네. 이런 식으로 해서 마무리를 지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 갯마루 부분 현재 이제 빨간색과 이제 검은색 기와가 섞여 있죠. 저희가 이제 자재를 준비하다 보니까 최대한 같은 물량으로 맞추려고 해서 이제 색깔을 맞추지 않았습니다. 어차피 도색을 할 거니까요. 이제 끝나고 나면 이제 바로 이제 청기와로 이제 저희가 도색을 할 거예요. 네, 여기만 이제 마무리 지면 이제 끝이 납니다. 네, 이제 기와 설치가 다 끝이 나고 저희 이제 도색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. 네, 이렇게 청기와로 지금 바뀌고 있는 중입니다. 네, 청기와, 네, 이렇게 도색이 되고 있는 모습이에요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도색만 하면 이제 끝이 납니다. 네, 시간이 좀 오래 걸렸지만 그래도 완성이 되면 아주 뿌듯할 것 같아요. 네, 너무 멋있습니다. 네, 저희는 이제 도색 끝내놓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